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Q&A 질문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요, 이 영상에 질문을 해주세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왜 하냐면은, 제가요, 그거를 해요. 제가 댓글을 남기는데, 사람들이 댓글을 남기는데, 제가 못 해줘요. 못 해줍니다, 답변을. 그래서 지금 이 영상에서 질문을 하시면 제가 따로 답변 영상을 올려서 그때 댓글을 읽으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그러면은 질문을 이 영상 댓글에 해주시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다른 사람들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저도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, 따라하는 건 아니니까, 네, 그냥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분명히 따라하는 게 아니고, 제가 댓글을 못 남기잖아요. 제가 영상을 올리는데 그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영상을 올리는데 너는 댓글 남기지 말아라. 이렇게 그것의 조건으로 저는 영상을 지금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근데 댓글을 많이 봐요. 많이 보는데 단지 답글만 안 해줄 뿐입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질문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아래 댓글에 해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럼 이상 말할 거요. 네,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!